오늘은 덧셈을 쉽게 하는 그런 방법 하나 알려줄게. 수학은 숫자를 이리저리 이렇게 저렇게 가지고 노는 거야. 그러려면 중요한 게 하나가 있어. 십을 만들 수 있는 수 어떤 것들이 있을까? 일이 있으면 구와 함께 있을 때 십이 되고, 이라면 아 팔만 더 있으면 십이 되겠는데, 삼은 칠만 더 있으면 십이 될 것 같아. 사는 육이랑 짝이야. 오는 오만 더 있으면 십이 돼. 이거를 머릿속에 잘 가지고 있으면 우리가 덧셈을 할 때 훨씬 쉽게 할 수 있어. 한번 살펴볼까? 사백구십칠 더하기 삼백이십삼. 이거 계산하기 힘들어 보이지? 세로셈에서 일은 일끼리, 십은 십끼리, 백은 백끼리 해야 될 것 같지? 그런데 우리가 쉽게 한번 해보자. 사백구십칠은 얼마가 더 있으면 오백이 될 것 같아? 약간 부족하지? 얼마가 더 부족해? 삼만 더 있으면 딱 오백이 될 것 같아. 그러면 삼을 여기서 가져오자. 여기는 삼을 빼주고 여긴 더해주는 거야. 그래서 덧셈식을 다시 써보면 여기는 오백이 될 거고, 여기는 삼을 빼앗겼으니 얼마가 되겠어? 삼백이십이 되겠지. 덧셈이 훨씬 쉬워진 것 같지? 팔백이십. 이게 답이야. 덧셈을 할 때는 아 얼마만 더 있으면 십이 될 것 같아. 아 얼마만 더 있으면 백이 될 것 같은데 해서 백이나 십을 만들어 놓고 계산을 한다면 훨씬 더 쉽게 계산을 할 수 있어.